안녕하세요. 세상을 바꾸는 산야초 활용법. 산야초 활용법이란 어, 산에 있는 풀, 나무를 이용해서 약술을 담거나 또는 효소를 담고 또는 천식초를 만들고 그 외에 뭐 스킨도 만들고 때로는 달여 먹기도 하고 질병의 예방이나 치료 목적으로 사용하는 이 모든 것을 산야초 활용법이라 합니다. 즉 제가 하는 강좌의 강의 제목이 바로 산야초 활용법이죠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약초 공부 정확하게 하시려면 어, 이런 산야초 활용법 공부를 하십시오. 그래야만 전부 다 배울 수 있게 되죠. 자, 오늘 저는 어, 야트막한 산으로 산야초 탐방 중입니다. 근데 나오니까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. 자, 제가 산 골짜기를 따라서 쭉 산길을 어, 올라가는데, 자, 앞에 큰 참나무 하나 있는데 그 사이에 한번 보니까 아주 노란 특이한 버섯이 있어서 잠시 발걸음 멈췄습니다. 참 보십시오. 저 참나무 사이에 보니까 어, 살아있는 참나무인데 어, 살아있는 사이, 저, 우리 같으면 사람 가랑이 사이에 거기 보니까 노란 버섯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제가 보기에 저 버섯은 아주 귀한 버섯이고요. 자, 검은 비늘 버섯입니다. 식용이고 정말 맛 좋은 버섯이죠. 자, 이 검은 비늘 버섯을 북한에서는 기름 비늘 갓버섯이라 부릅니다. 그러면서 아주 좋은 약재로 또는 식용으로 사용하고요. 자, 버섯 가다 보십시오. 색상이 노란스름하죠. 그리고 뚜껑이 어떻습니까? 약간 검은 점이 있는 것 같고, 그죠? 자, 그리고 어, 버섯 대도 한번 보고요. 버섯 대는 뽕나무 버섯이나 또는 뽕나무 버섯 부치하고 거의 흡사하죠. 자, 보다시피 갓 지름이 크진 않죠. 이 다 자라면 갓 지름은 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뭐 그 정도밖에 안 되고요. 근데 지금은 상태가 참 좋은 편이고 조금 더 있어 이제 노균이 되면은 갓이 좀 편편하게 펴져 버립니다. 그럴 때는 식용 좀 어렵습니다. 근데 지금 어, 버섯이 나온 자리 제가 안쪽에 쭉 뒤다 보니 예전에도 몇 번 버섯이 나왔다가 아마 노균돼서 이제 사가지고 또 새로운 버섯이 올해 나왔습니다. 사실 이 버섯이 약 한 칠월경 되어야 나오는데 오늘 엄청 일찍 제가 만난 겁니다. 요즘은 기술이 발달되어 가지고 이 검은 비늘 버섯을 활엽수 톱밥에다가 종균을 주입해 가지고 재배까지 하더라고요. 자, 한번 보십시오. 제가 채취를 해 가지고 이게 땅바닥에 놓았습니다. 자, 밑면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 주름이 쫙 나와 있죠. 그리고 어, 대도 한번 보고요. 자, 이렇게 한번 뒤적이 봤을 때 뒷면이 거무튀튀하거나 대가 좀 거무스름하고 이럴 때는 어, 노균이 돼서 사실 식용하기는 조금 어렵고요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산행하시다가 이 버섯 잘 봐두었다 한 이런 거 보이면은 그냥 돌아보지 말고 바로 집으로 가져오십시오. 맛도 좋고 약효는 더 좋죠.
이 버섯은 주로 봄부터 한 가을까지 그 사이에 활엽수 고사목이 자라는데 하나씩 나오는 게 아니고 오늘 보는 이것처럼 주로 이렇게 다발로 어, 쳐 발생하죠. 그러나 이 버섯 정확하게 모르시면은 채취해서는 안 되고요. 비슷한 독버섯도 상당히 많습니다. 자, 이 검은 비늘버섯의 약성은 찬성질입니다. 맛은 약간 달고 큰 독은 없죠. 그러나 야생에 있는 버섯은 조금씩의 독은 전부 다 있고요. 그런데 아마 약효 알고 나면 여러분도 아마 뒤로 발락 넘어질 만큼 효능 좋습니다. 첫째, 항암 성분이 아주 뛰어나서 쥐에다가 실험을 해보니 암세포로 사멸하는 그러한 기능이 약 한 구십 퍼센트 있다는 거 아닙니까? 그 다음에 고혈압 환자에게도 참 좋고요. 물론 당뇨 환자에게도 좋고, 또 만성천식으로 목에 가래가 구렁구렁 차서 목소리가 좀 안 좋은 그런 분 있죠. 특히 담배를 많이 피우신 분, 이런 분도 아주 뚜렷한 효능 있는 것이 이 검은 비늘 버섯이고요. 그리고 해열작용도 아주 뛰어나고, 자, 이 버섯은 항암 성분 뛰어나죠. 그 다음에 고혈압 당뇨 환자에게 좋지, 윤폐장이 아주 좋아서 폐를 아주 맑게 해줍니다. 그러니 목에 누런 가래를 삭혀준 작용 뛰어나고, 평소에 어, 기침을 콜록콜록 하거나 이런 분에게도 참 좋은 것이 이 검은 비늘버섯이죠. 자, 활용하시는 방법은 말려서 약술을 담거나 또는 살짝 데쳐 가지고 초간장에 찍어 먹으면 참 맛 좋습니다. 그 외에 좀 많다면은 버섯 전골도 참 좋고요. 아직은 이 검은 비늘버섯 완전히 나올 때가 아닌데 저는 오늘 재수가 좋았는지 정말 운이 좋았는지 아주 귀한 거 만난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갓 표면하고 어, 대하고 또 갓 아래면에 관공하고 정확하게 한번 보십시오. 비슷한 독버섯 많기 때문에 대충 알고 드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. 비슷한 버섯으로서 미치광이 버섯도 있죠. 그 미치광이 버섯 먹으면은 사람이 히히 웃다가 또 금방 울다가 그런 증상이 나타나죠. 자, 오늘 제가 어, 말씀드린 이 버섯 뭐라 그랬죠? 검은 비늘 버섯이다. 어, 약용, 식용으로 아주 좋다. 그러나 비슷한 독버섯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완전히 모르면은 채취할 때 신중을 아주 기해야 된다. 자, 잘 들으셨죠? 혹시 구독, 엄지척 안 누르신 분은 지금 눌러주시고요. 저는 더 좋은 방송 만들어 내일 새벽 다섯 시 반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